여러분, 혹시 벼락거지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벼락부자의 반대말로 벼락이 치는 듯한 짧은 순간에 순식간에 거지가 된다는 뜻인데요. 분명 남들보다 덜 쓰면서 돈을 차곡차곡 모으고 있는데 그 사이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같은 자산들이 폭등하면서 통장 잔고는 늘었지만 상대적으로 가난해지는 것, 그게 바로 벼락거지 현상입니다. 저도 벼락거지 시즌1을 거치면서 느낀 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열심히만 살면 되는 시대는 끝났다는 겁니다. 오늘은 왜 평범한 우리가 벼락거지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선택을 해야 벼락거지 시즌3를 피할 수 있는지 이야기 드릴게요. 먼저 우리는 왜 벼락거지가 될 수밖에 없는 걸까요? 이건 단순히 뽑기를 잘못 뽑는 것처럼 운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경제 교과서를 너무 꼼꼼히 읽고 외우기 때문입니다. 엥? 왜요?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우리가 배우는 경제 교과서에는 뭐라고 적혀 있나요? 금리가 높을 때는 은행에 돈을 맡겨 이자를 받고 금리가 낮을 때는 다른 자산에 투자하라. 경제학개론 첫 장에 나오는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교과서에는 이 원리가 왜 적용되는지, 어떤 과정을 통해 이런 결론에 도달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